응. 안녕. 드디어 이사 끝났어요. 와, 진짜 포장이사 대박. 이것 좀 보세요. 칼각. 진짜 깜짝 놀래, 깜짝. 최고. 얼마나 유지될지.
전자레인지 어제 어머니 쓰실 거면 가져가시라고 그랬는데. 음. 아, 바꾸신 지 뭐 한 엄청 오래되셨다고 하더라고.
주세요. 한 조금만 주세요. 선물 많이 주고 선물 지연이랑 저랑 같이 친구들과 이걸 만들었어요. 아니, 다음에도 만들.
자나 꽃 이름 뭐라고?
단무지.
<laughs> 단무지?
응, 이게 뭐야?
프리지아.
프리지아.
가자.
여기 꽃병에 담아줄 거예요. 여기다 놓을까?
우와!
꽃 예쁘지? 자, 잠깐만. 어?
토끼.
스키 같아?
여기도 달발 있는데 디오.
우와. 우와, 스키 탄다, 지안이.
이렇게. 띠.
<laughs>
가보자. 통태 한 번 더. 통태 무슨 쏠 거야 그러면?
지안이도, 우와, 짠아, 괜찮아.
엄마도.
엄마도? 아이고, 아이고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. 우리 애기들 잘 들어가서 앉읍시다.
안녕하세요. 엄마 안 보여서 엄마 여기 있다, 엄마.
아유. 우리 아인이 선택받은 거지?
뭐라고?
내 또 올래 엄마 여기.
여기가 어딘데?
여기 이자집이야.
이사집이야?
응.
<gasps> 그래. 근데 내일은 주말이니까 두 밤 자고, 응, 두 밤 자고 또 오자.
봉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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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봉어.
응?
야, 우리 민폐들. 야, 만우절이야. 만우절 장난이니?
사탕 없어. <laughs> 야!
<laughs> 누이다다. 따다.
사탕 보여주세요.
고사리 하나만 가야지. 나도 고사리
<laughs>